자, 우리 부모님들 어, 절대 공연 중에는 아이들 이름 부르시거나 어, 막 손 흔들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아이들이 그 엄마만 쳐다보고 공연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주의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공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눈이 열리고 그대가 들어오네요. 몇 살이에요? 사는 곳은 어디예요? 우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. 이름이 뭐예요? 몇 살이에요? 사는 곳은 어디예요?
자, 박수!
지루하기만 하던 내 하루하루 yeah. 딱 꽂혀버리고만 거야 어, 어, 난 너에게 소리로 들리나요? 진심이란 말이야. 날 보는 눈빛이 싫어. 말 돌리지 말고 맴돌지 말고 좀 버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. What's your name? What's your name? What's your name? What's your name? 눈이 열리고 그대가 들어오네요. 이름이 뭐예요? 몇 살이에요? 사는 곳은 어디예요? 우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. 이름이 뭐예요? 몇 살이에요? 사는 곳은 어디예요? 이름이 뭐예요? 전화번호 뭐예요? 이름이 뭐예요? 시간 좀 내줘요. 이름이 What's your name? 전화번호 뭐예요? 이름이 뭐예요?
야, 야, 깜짝 놀랐어요. 문이 열리니까 진짜 또 다른 아이들 들어왔어요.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자, 아이들, 자, 차렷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엄마 아빠한테 깜찍하게 인사. 아, 감사하대요. 자, 우리 아이들 하나 셋 너무 잘했다고 잘했어요 외쳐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잘했어요! 자, 너무 잘했어요. 자, 우리 아이들 퇴장할게요. 자, 여러분 제가 퇴장할 때 뭐라고 그랬죠? 아, 그렇죠. 네, 이번에는 또 간단하게 또 선물도 드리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어, 이 중에서 나이가 가장